총선 당선자의 소감과 각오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상주 문경의 임이자 당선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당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개표날 그 당선 확실히 떴을 때 저희하고 인터뷰도 하셨잖아요.
네.
그때 얼굴이 조금 어두워 보이셨는데 혹시 당선 내키지 않은 건 아니시죠?
네. 아유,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당선이 유력하다고 떴을 땐 기쁨은 잠시였고요.
네.
출구조사가 발표되는 것을 보고 미래통합당의 참패다라는 이런 이제 얘기와 그다음에 또 저랑 같이 활동했던 의원님들이 떨어진다는 그런 이제 출구조사를 보고 상당히 마음이 무겁고 착잡했습니다.
음. 네.
예.
네.
근데 상주 출신이시잖아요. 그래서 이 상주 비례대표시기 때문에 공천을 신청했을 때 잘 될까 생각했던 분들이 계셨거든요.
네.
어떻게 자신이 있으셨나요?
예. 공천에 자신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도 불안했습니다.
네.
그러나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 저를 지역으로 불러들여서 상주보 낙단보 개방 반대 수호하라는 청과 또 의성 쓰레기산, 청송의 풍력발전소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라 해서 하나하나 해결해 가는 과정에서 그런 부분들 좀 높이 평가해서 그런 부분이 중앙에 전달이 돼서 아마 그런 부분들이 제가 공천 받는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당에서 인정을 미리 좀 받으셨나 보네요. 그런 게 있었나 보죠?
아니, 그런 건 없었고요. 이제 아마도 그동안 당무감사들을 했고 국회의원들 평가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중앙활동에서는 20개가 넘는 특위 활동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해서 좀 높은 점수를 받은 게 아닌가 이제 혼자 그렇게 생각해 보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임 의원님 현재 비례대표신데 이제 지역구 활동을 하실 텐데 지역구 의원과 비례대표 의원 혹시 뭐 다른 점이 있나요? 어떻습니까?
뭐 지역구 의원이든 비례대표 의원이든지 간에 국민의 대표로서 국민 전체의 이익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은 뭐 똑같고요. 단지 이제 지역에는 지역마다의 숙원 사업들이 있습니다. 현안 사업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국민의 전체 이익과 지역의 이익이 상충됐을 때의 어떤 그런 곤란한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가 관건이 되겠죠.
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21대에 이것만은 꼭 실천하겠다 하는 공약이 있으시다면 말씀해 주시죠.
예, 상주와 문경이 하나의 선거구로 획정된 것이 한 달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러나 상주와 문경은 1000년 이상 같은 생활권, 같은 문화권, 말의 억양도 같습니다. 이런 것을 봤을 때에는 상주 문경, 문경 상주를 갖다가 균형적으로 발전시킬 미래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미래 전략에 대한 팀을 꾸려서 상주 문경, 문경 상주의 균형 발전 이루겠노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와 관련돼 가지고 지금 벌써 이제 준비에 착수하고 있고 이해 당사자나 전문가 그리고 우리 선준직들 다 같이 모여서 하나의 포럼 형태로 갈지 연구소를 설치할지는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착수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미 준비 중이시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임 의원님, 그 한노총 여성 간부 출신이신데 20대 때 상임위는 어디셨습니까?
예, 환경노동위원회 자유한국당 간사를 맡았다가 이제 미래통합당으로 바뀌면서 미래통합당 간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전문성을 살리셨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번에 21대 때는 어디로 가고 싶으세요?
우리 상주 문경이 농업을 기반으로 하는 도시이기 때문에 농해수에서 활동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이철우 지사와는 사제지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북 예산 확보에 두 분 호흡에 기대를 걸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어떻게 기대해봐도 될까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사제지간이기 때문에 호흡은 잘 맞지요. 그러나 경북지사가 꼭 우리 스승님이 아니라 하더라도 어느 분이 지사를 한다 하더라도 경북 발전을 위해서 예산 확보는 열심히 해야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제가 꼭 잘 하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상주문경의 임이자 당선자였습니다.